한 해가 정말 빠릅니다. 올해도 벌써 한 달가량밖에 남지 않았는데요. 올 한 해는 조심스럽다 보니까 주춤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특별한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. 이곳은 양주시에 위치한 황경현 작가님 작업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시각 전반의 매체들을 기반으로 작업하고 있는 황경현이라고 합니다.
이천십구 년도에 축하할 소식이 있었는데요. 어, art 국제 오픈대회 맞나요?
<laughs> 국제 오픈 예술대회 아트올림피아.
제가 듣기로는 그 올림피아, 국제 올림피아 대회가 이 년에 한 번 비엔날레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구십구 개국 그리고 오천육백여 점의 작품이 모였고요. 거기서 최고상을 수상하셨다고 들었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이천십사 년도 역마 시리즈는 어떤 주제를 담고 있는지.
아, 네. 역마는 이천십사 년부터 제가 쭉 작업하고 있는 그림 작업인데요. 어, 원래는 이렇게 영문 제목으로 더 많이 불러요. 스트롤러라는 영문 제목을 사용을 하고 있고, 이때 그 stroll이라는 거는 거닐다라고 이제 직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음,
네, 이렇게 이게 그 어떤 그 십구 세기의 그런 산책자, 산책 이런 거랑은 조금 더 어감이 조금 더 다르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국문으로 좀 가져왔을 때 어떤 단어가 좀 유사할지를 생각하다 보니까 김동리 소설가의 그 역마라는 제목하고 그 제가 다루고자 하는 어떤 그런 지점들이 좀 맞닿은 것 같아서 제목을 역마로 짓게 됐어요.
음, 음. 그런데 이제 되게 많은 매체들의 폭이 넓은데 거기에서 선생님께서는 콩테를 사용하고 계시잖아요. 근데 왜 콘테를 선택했는지.
네, 그 일단은 종이 위에 콩테라는 재료를 쓰고 있고요.
네.
그 빼앗 작업을 이제 하게 되면은 지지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어떤 베이스 위에다가 어떤, 어, 안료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한 출발점이 될 것 같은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얇은 종이 위에 그 콩테라는 재료는 건재료고 굉장히 고착되기보다는 이렇게 떠있는, 떠있고 고착되지 않음으로써의 발현되는 어떤 느낌들이 있잖아요. 이제 그런 질감들을 어떤 작업의 그 맥락과 좀 같이 가져갔다고 생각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동안 해왔던 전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요.
네.
이천십오 년도 드로잉 전시 때부터 보면은 선생님이 작가님께서 그 전시장에 작품을 걸 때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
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이제 첫 개인전을 개최를 해요. 그 갤러리 일팔구팔이라는 명동성당 아래에 있는 이제 갤러리인데요. 그래서 거기서 첫 개인전을 개최를 하고, 그 다음에 뒤이어서 바로 수원에 있는 대학문관 눈에서 두 번째 개인전을 개최를 하는데, 이때 전시 제목이 흑백군중 흑백공간이었어요. 이때는 당시에 그 그림 안에 있는 어떤 이야기들을 주로 이렇게 전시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했는데, 제가 이제 그 그림을 좀 큰 작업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당시에 제 작업실이 굉장히 작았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그 큰 그림을 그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큰 종이를 갖고 와서 말면서 그림을 그리게 된 거예요. 그리고 그, 그렇게 그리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전시장에 가져가서 이 그림이 전시장 벽보다 커도 이렇게 말아서 전시를 하면 되겠구나라는 좀 생각을 갖고 있었고, 실제로 전시장에서 이게 더 그림 더 커, 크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양쪽을 말아서 전시를 했는데, 뭐랄까 이 외형이 갖고 있는 형태가 작업의 맥락과 좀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지는 거를 좀 목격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좀 외형에 대한 것들을 신경을 쓰게 된 것 같고, 그래서 언급해주신 어떤 아치 형태라든지 그 L shape라든지 어떤 바닥에 있는 그런 것들을 저는 그냥 쉐입 연작이라고 부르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그 통상적인 네모 프레임 안에 벽에 걸려있는 그런 그림이 아니라 좀 다양한 바닥으로 내려오기도 하고 이런 형태들을 그렇게 쉐입 연작으로 부르고 있습니다.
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이천십팔 년도 이름이 되게 독특했던 전시인데요.
제목은 그 굉장히 좀 맥거핀으로 좀 다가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
음, 음.
근데 이제 제가 원래 전시 제목을 지을 때 좀 그런 경향을 갖고 있기도 한데, 어, 일단은 이 용어 자체는 되게 생뚱맞게도 의학 그 약품 이름이에요.
네네.
네, 어떤 그 불수의적인 움직임들을 조금 이렇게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냥 대안 약물 이름이거든요. 제가 이제 그 오래전부터 갖고 있던 어떤 질병이 이상운동증이라는 질병이 있는데, 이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어떤 운동을 하려고 했을 때, 어, 이 신체 일부가 좀 마비가 일시적으로 마비되는 이제 그런 증상이거든요. 근데 어떤 그런 이제 경험을 했어요. 횡단보도를 걷는데 이제 그 증상이 온 거죠. 근데 이 그 나는 한 공간에 있는데 이쪽은 그 공간의 어떤 상황들을 경험을 하고 있는데 이쪽은 죽어 있어서 그 공간들을 경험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되게 좀 저한테는 좀 특이한 경험이었고, 근데 그 카르바마제핀 전시를 하던 당시에 제가 작업하고 있던 어떤 회화의 화면이 그런 것들이었거든요. 이렇게 다시가, 다시각적인 어떤 풍경들, 그리고 서로 다른 시간대의 풍경들이 한 화면 안에 이제 모여있을 때의 어떤 그런 화면들을 탐구하는 작업들을 진행을 한창 하고 있을 때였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그 그림을 완성해 나가는 것 자체가 이 카르바마제핀처럼 되게 메타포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떤 이 현상들을 좀 완화시켜 주기도 하고 설명하기도 하는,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좀 제목을 그렇게 달게 됐습니다.
그 카르바마제핀 전시에서 작품, 그 바닥에 설치했던 작품이요.
아, 네. 그 작품 같은 경우에는 예, 그 카르바마제핀 전시 이전에 이천십칠 년도에 생생화라는 신진작가 그룹전이 있었어요.
네. 아, 네네.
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그 처음으로 선보이게 된 작품이고, 일 미터 일 미터의 정사각형의 작품들이 그 총 아홉 점으로 바닥에 놓여 있고, 방이 이렇게 거울방으로 연출이 된 이제 그 작품인데, 그 작품 이름은 평이에요.
네, 네.
한평 두평할 때 그 평이고요. 어떤 그 물리적인 공간과 그러니까 비물리적인 그런 공간들에 대한 고민을 한창 하고 있을 때 했었던 작업이고, 그 그리드 형태는 어떤 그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의 그 폼이죠. 그러니까 그런 채널, 그런 패널 형태를 좀 모사하기 위해서 그렇게 좀 아홉 개의 그 것들을 취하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놓은 것 같은 경우에는 그 일단은 그림을 좀 밝기도 하면서 그렇게 좀 보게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림 장면도 조각형이고, 그 우리가 어떤 높은 타워에 가면은 이렇게 밑에를 내려다볼 수 있게 이렇게 아크릴이나 유리로 이렇게 마감을 하잖아요. 좀 그런 질감을 떠올리기도 했었고, 그리고 거울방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런 공간, 물리적 공간과 극복에 대한 이제 그런 이야기다 보니까 어떤 계속 연쇄되는 그런 화면들을 만들어 보자라는 게 일 차 생각이었지만, 실제로 그것들을 연출할 때 사용되는 그, 그 미러 시터지 같은 경우에는 빤빤한 것들보다는 굉장히 조금 조악하고 알루미늄을 모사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사용을 했고, 그런 것들을 직관적으로 좀 다가올 수 있게 좀 연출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최근에 하고 있는 그 스트롤러와 cityscape 연작 이제 두 점을 한 점씩 이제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. 우선은 그 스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작업들보다 몇 점 이제 특별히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좀 더 시각적으로 반영한 작품들이 몇 점이 있어요. 우선은 비행이라는 작업인데요. 이렇게 그 비행기 꼬리가 떠 있는 이제 그런 장면이라든지, 혹은 그 지하철 이천십오 년 작업 중에 지하철을 이렇게 오가는 군중들이 있는 이제 그런, 어, 그림이라든지, 또 그 군중들이 이렇게 어떤 역사 안에 이렇게 군중들이 빼곡하게 모여있는 그런 장면들, 이런 것들이 가장 어떤 제가 다루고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극명하게 보여주는 작업들인 것 같고요. 다음은 그 cityscape 작업 중에 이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저희 제가 어릴 적에 어릴 적부터 삼십 년 동안 살던 곳이 이제 부산에 있는 달동네예요. 이제 거기에서 그 옥상에 올라가면 일단 부산 그 달동네라는 곳이 굉장히 가난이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가 더 씌어져 있고 실제로 그게 현실이기도 한 그런 장소잖아요. 근데 이제 거기서 그 올라가면은 부산에 있는 부산항이라든지 도시 같은 것들이 다 보여요. 그러니까 굉장히 좀 잘 보이고 그 인공불빛들이 비출 때는 되게 좀 황금향에 온 것처럼 그 되게 조금 그 야경이 멋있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것들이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지날수록 도시 중심부에 좀 높은 빌딩이 들어서기도 하고 이러면서 그 풍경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뭐랄까 그 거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, 어, 어떻게 보면은 이것이 푸-, 이런 야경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한테는 큰 재산이었는데 그것마저 좀 강탈당한다는 이제 좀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해요. 저 역시도 이제 좀 그런 기분을 너무 잘 공감을 할 수 있었고, 그래서 이 작업 같은 경우에 제가 그 카메라를 들고 그 야경을 촬영을 하러 올라갔는데 그런 빌딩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들을 이렇게 카메라로 피하면서 풍경을 계속 찾아다니는 이제 그런 장면들이거든요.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조금 움직이는 듯한, 네, 이제 그런 식으로 이미지를 채집을 해서 작업을 하게 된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최근에 art 부산에 작품이 출품되셨는데 거기서 호응이 대단했다고 전해들었어요.
아,
네, 그래서 지금 최근에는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는지요?
네, 네, 최근에도 역시 그 stroller 연작과 그리고 그 cityscape 연작들을 좀 이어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작업들을 계속 진행을 하면서 그 외에 조금 그 일상적 오브제들을 좀 만들어 보고 있고, 네, 그런 식으로 좀 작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그림들을 그리고 이것들을 폴라로이드 사진으로 뽑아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어디 게시를 한다든지 이런 책자 같은 거를 좀 만들어 본다든지 그 좀 이런 활동들, 이렇게 되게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하고만 나눌 수 있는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보고 있고.
네. 아, 음. 그러면은 이제 내년도에 계획이 따로 있으신지?
아, 내년에는 일단 올해보다 작업을 좀 더 많이 하고 싶어요. 이렇게 올해는 그러니까 제가 매년 이렇게 좀 스케일이 있는 작업들을 할 수 있었는데 올해는 어떻게 조금 그게 굉장히 좀 원래 하던 것보다 작은 작업들을 좀 많이 하게 됐고, 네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깊이 빠져서 좀 작업을 해보고 싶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황경현 작가님께서는 어떤 작가로 기억되고 싶으세요?
네, 어, 그 스스로 자기가 할 포지션을 좀 잘 찾고, 어, 그것들을 잘 해낸 이제 그런 창작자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.
혹시 황경현 작가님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하단에 제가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둘게요. 그쪽을 통해서 질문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